1분기를 지나면서 제가 몇 가지 포인트를 생각을 해보면 아마 첫 번째 포인트가 그건 것 같아요. 2008년에 다시 재현이 될 것인가. 두 번째 포인트는 이 3월 중순부터 은행 위기 또 그런 루머들이 계속되면서 금융시장의 투자 심리가 상당히 위축이 됐어요. 한편으로는 금융시장이 위축이 됐다라는 건 연준이 금리 인상을 통해서 금융시장을 위축시키려는 그런 것을 아마 대신해 준 거로, 세 번째로는 국채가 돌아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가 기억할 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파트장님.
네, 안녕하세요.
벌써 2023년 1분기가 지나갔습니다. 근데 최근 은행 위기 관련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1분기 채권 시장은 어땠으며 또 이런 은행 위기 관련 뉴스들이 앞으로의 채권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예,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사실 2023년도 사실 쉽지 않은 시장이었는데요. 성과만 본다라고 하면 지난 1분기가 채권시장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긍정적인 시장이었어요. 섹터별로 다 다르겠지만 특히 미국 국채라든가 아니면 미국 투자등급 회사채 아니면 이머징 채권부터 또 고수익 채권에 이르기까지 사실 대부분의 섹터들의 성과가 다 긍정적이고 또 일부 섹터는 상당히 높은 성과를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분기를 좀 이렇게 시간별로 좀 나눠보면 1월 같은 경우에는 연준의 어떤 정책 변화 이런 것들이 시장에 긍정적으로 훈풍으로 작용을 했고요. 2월 중순 무렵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부터는 물가가 생각보다 또 잘 안 잡히는 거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금리를 좀 더 예상보다 빠르게 올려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뉴스들이 좀 부정적으로 작용을 해서 사실 시장의 변동성을 좀 크게 만들었는데요. 특히 3월 중순부터는 우리가 익숙한 큰 미국과 유럽의 큰 은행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뉴스들이 나오면서 사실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이 됐습니다. 사실 짧다면 짧은 3개월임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은 매우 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권 시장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성과를 기록을 했다라고 요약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4월이 돼서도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것은 3월 중순부터 있었던 그런 주요 은행들의 위기, 더 나아가서는 금융위기를 경험했었던 분들, 2008년에 금융위기를 경험했었던 분들은 지금 은행위기가 2008년에 어떤 금융위기의 재판이 아닌가, 또는 그런 것들이 다시 재현되는 게 아닌가라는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1분기를 지나면서 제가 몇 가지 포인트를 생각을 해보면 아마 첫 번째 포인트가 그건 것 같아요. 2008년에 다시 재현이 될 것인가. 사실 누구도 정답을 알 수는 없지만 사실 금융위기를 거치면서 여러 가지 정부 규제들이 가해지면서 은행의 건전성이라는 건 그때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긍정적으로 변했거든요. 근데 이 은행 재무 건전성을 차치하고서라도 저는 이번에 약간 놀란 건 뭐냐면 유럽의 은행들, 미국의 은행들의 뉴스가 크게 확산되는 것도 사실은 며칠 만에 큰 일로 확산이 됐던 것 같아요. 2008년하고는 상당히 다른 부분인데 아마도 모든 분들이 모바일 폰을 들고 있고 또 은행 자금 이체를 언제 어디서든 24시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것들이 훨씬 더 빨리 확산이 됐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다른 한편에서 긍정적인 측면에서 놀란 건 여기에 대응하는 정책 당국자들의 자세나 속도예요. 저도 사실 금융위기 때 이 금융시장에 있었지만 그 당시에는 정책 당국이 과연 은행을 구제하기 위해서 개입을 해야 되는가 또는 어떤 속도로 들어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엄청나게 논란이 많았었고 그거로 사실은 하세월을 보냈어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루머가 나오고 그리고 정책이 실행이 된 것들이, 그리고 예금자 보호에 미국 같은 경우에 예금자 보호 들어가는 것들도 2, 3일밖에 안 걸린 거로 보이거든요. 금융위기를 거치면서 어떤 교훈들, 그러니까 정책 당국의 정책 개입이라는 게 신속하고 과감할 필요가 있다라는 게 이번에 뭐 여실히 반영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은행위기가 2008년의 금융위기처럼 될 것인가 또는 그런 속도로 또는 그런 폭으로 전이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사실은 그럴 것 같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이 3월 중순부터 은행 위기 또 그런 루머들이 계속되면서 금융시장의 투자 심리가 상당히 위축이 됐어요. 물론 사실 금융시장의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됐다라는 건 뭐 주가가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크레딧 채권의 스프레드가 늘어난다든지 그런 쪽으로 좀 부정적일 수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금융시장이 위축이 됐다라는 건 연준이 금리 인상을 통해서 금융시장을 위축시키려는 그런 것을 아마 대신해 준 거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연준이 금리를 계속 올려서 어느 정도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금융시장에 어느 정도의 긴축을 가하고 그게 실물 경제에 영향을 준다라는 것인데, 이미 금융시장이 위축이 돼버렸기 때문에 어떤 면에선 연준이 금리를 올리는 것을 금융시장이 이미 대신해버려서 연준이 추가적으로 금리를 올릴 여지가 별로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3월 중순 이후부터 채권시장에서는 연준의 금리 인상이 사실상 마무리된 게 아닌가.
또는 한 번 정도 더 올린다라고 하더라도 그게 끝이 아닌가 라는 쪽으로 반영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더 나아가서는 올해 말, 시기는 특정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결국에 연준이 금리를 내리는 게 아닌가라는 쪽으로 반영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은행 위기라는 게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지만 순기능도 분명히 있었다. 금리 인상이 사실상 끝난 게 아닌가라는 쪽으로 반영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세 번째로는 채권시장 내부적으로 좀 들어가 보면 저는 사실 이게 가장 의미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국채가 돌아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국채금리가 계속 올라왔죠. 국채 가격은 떨어졌고요. 보통 우리가 시장이 흔들릴 때 국채금리는 떨어져, 국채 가격은 올라가. 그렇기 때문에 이 국채와 회사채를 같이 산다든지 또는 국채와 주식을 같이 산다고 했을 때 어느 정도 분산 효과가 있어. 그래서 국채가 가지는 기능이 분명히 있어 라고 늘 얘기해 왔는데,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국채와 회사채 또는 국채와 주식 간의 분산이 상관관계가 사실은 우리가 과거에 봤던 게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죠. 국채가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금융위기, 은행위기죠. 은행위기를 거치면서 국채가 흔들릴 때마다, 시장이 불확실할 때마다 국채금리가 떨어지는, 그래서 국채 가격이 올라가는, 그래서 국채가 제 기능을 발휘하기 시작했다. 결국 국채가 돌아왔다 라고 하는 게 이번 3월 말을 거치면서 목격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아이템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가 기억할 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채권 투자자들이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저는 한 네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는